네, 안녕하십니까. 차투부입니다 오늘 보러 가는 차량은요. 기아 K5 하이브리드 2세대 차량이에요. 트림은2.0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. 신차가 거의 3천만원 가까이 하는 차량이고요. 색상은 G색. 주행거리는 8만 k m 연식은 2016년식. 썬루프 내비게이션, 스마트킷 다, 다 들어갔습니다. 완전 풀옵션. 아, 오늘은 오랜만에 강남으로 가요. 강남 서초구 내곡동에 차량이 있어서 내곡동으로 떠납니다. 짜잔. 50km 남았어니 50km. 오늘도 뭐 차량 검차하고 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한 7시 8시 정도겠네요. 오늘도 야근합니다. 짜잔, 고객님이계치는 아파트에 도착했어요. 와 보니까 여기가 예, 군인 아파트네요. 여기 바로 뒤에 보면은 여기 아 넘어가면은 예, 군부대 있는 것 같아요. 예. 5시 반까지 배교했는데 지금 시간이 5시. 일과가 5시 반에 끝나신다고. よし。 제가 네, 매입하기로 했습니다. 차는 말씀해주신 대로 문 하나 교환. 네, 오늘도 문 하나 교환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상호는 없고, 그냥 노브레스 스페셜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추고 옵션까지. 마켓 스크루랑가 있어요. 이제 퇴근해야죠. 지금 시간이 6시 40분. 아, 집에 가고 싶다. 딱이 상태로 지금은 10분에서 20분. 거짓말 1도 안 하고 딱 10분. 차가 안 가요. 지금. 어... 오늘 차가 엄청 막히네요. 아까 출발할 때 8시 도착이었는데 30분이 들었어요, 30분. 새끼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